예, 뭐 선거까지 십육 일 남았죠. 자, 요거 공지 잠깐 하겠습니다. 이제 드립 들어가기 전에 공지 잠깐 할게요. 자, 서울시당에서 공지를 했는데요. 에, 그 투표 참관인, 예, 투표 개표 참관인을 공개 모집합니다. 예, 모집 인원은 천오백 명이고요. 유급입니다. 돈을 받습니다. 애국도 하시고 용돈도 버시고, 예, 대한애국당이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예, 광고 잘 봐주시고, 예, 오월 이십팔일부터 예, 접수 받는다니까 오늘부터 받았네요. 예. 자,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 투표용지가 나오면 이렇게 중간에 빈칸이 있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기가 붙어 있는 것은 아니죠. 예, 아마 이런 형식으로 새로 나올 거라고 제가 그냥 가상으로 만들어 본 겁니다. 그 전에 걸 해서요. 자, 육일삼 지방선거에 대한 대한애국당의 광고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중앙당의 예, 그, 그 자원봉사자들 이것 때문에 그 중앙당 민원실 전화번호도 있습니다. 이것은, 어, 뭐 중앙당에서 저한테 부탁한 것이 아니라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런 거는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아, 공지사항을, 예, 하는 게, 예, 저의 어떤 뭐 도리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내일 주요 일정이 있네요. 예, 두 시에 천안시병 국회의원 선거사무소 개소식이 있고, 오후 다섯 시에는 김형상 상주시장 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이 있고, 일곱 시 삼십 분에는 안동시의원 임석준 개소식이 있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개드립 들어가겠습니다.